극혐 3대장. 애벌 설거지 따윈 안하고 바로 넣었다. 결과 확인. 내 돈 주고 내가 샀다. 진심 리뷰. 국가가 내게 허락한 유일한 마약 무이자 할부. 위메프에서 6개월 할부로 샀다. 3개월간 100번 넘게 사용 중인 LG 디오스 식기세척기. LG 형님들 이 정도면 리뷰에 욕할 자격 인정? 스펙 리뷰는 홈페이지나 다른 리뷰어가 많이 진행했으니 주요 장단점으로 빠르게 진행한다. 장점이 뭐야? 각질마저 이태리 타올을 손에 끼고 빡빡 밀어야 희열을 느끼는 반도의 이 전투형 백의민족에게 기존 식기세척기의 전립선 비대증 오줌줄기 같은 물줄기 세척은 당연히 불신덩어리였다. 라면 창고로 변해버린 부모님들의 식기세척기를 보며 조선의 DNA를 탑재한 나 또한 세척력에 의심의 눈초리를 완벽히 거둘 순 없었다. 하지만 이 LG 식세기는 80도 고온의 토네이도 물줄기로 그릇들을 정말 자비 없이 조진다. 80도가 체감이 잘 안 될 수가 있는데 정수기의 뜨거운 물 온도가 80도다. 겁나 뜨겁다. 인간이 닿을 수 없는 영역에 고온 고압으로 씻는데 안 씻기면 그건 기름때가 아니라 엔진 오일이지. 세척력을 보여주기 위해 준비했다. 극혐 3대장. 고기 구운 후라이팬. 그냥 고기 아니다. 양념 돼지고기로 강화했다. 김치 담은 반찬통. 그냥 김치 아니다. 1년 묵은지다. 계란찜한 뚝배기. 눌러붙은 바닥 보면 정말 뚝배기 깨고 싶다. 애벌 설거지 따윈 안하고 바로 넣었다. 결과 확인. 후라이팬 완벽하게 씻겼다. 김치통 냄새까지 상큼하다. 뚝배기 역시 잘 씻겨. 뚝배기는 살짝 무리였다. 강력한 건조. 식세기 불신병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건조가 잘 안돼서 생기는 물자국과 물 비린내다. 디오스는 두 개의 기능으로 보다 더 강력하게 건조했다. 첫 번째, 트루 스팀. 이게 진짜 물건이다. 100도씨 스팀으로 살균과 건조를 동시에 진행한다. 비린내의 원인이 세균이라는데 지구 최강 생물 곰벌레가 아닌 이상 100도 열탕지옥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으니 냄새가 날 수가 없다. 컵 정도야 뭐 공장에서 막 나온 새 컵 수준으로 만든다. 식세기가 아니라 뭐 거의 도자기 가마 수준이다. 두 번째, 자동 문 열림. 식기세척기가 끝나고 나면 세척기 안은 습기로 굉장히 꿉꿉해지는데 이때 문을 열어 습기를 배출해주지 않으면 그릇에서 냄새가 나게 된다. 식기세척기의 샤넬, 밀레 식세기를 국산보다 100만원이나 비싸게 주고 샀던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완료 후 자동 문 열림 기능 때문이었다. LG 디오스는 이 기능을 탑재했다. 진짜 별거 아닌 기술 같은데 왜 이제서야 구현했는지는 모르겠다. 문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이과들의 사정이 있었겠지. 그럼 단점은 뭐야? 가오가 고통을 지배하듯 간지가 편의를 지배했다. 멋있게 디자인하려고 했는지 버튼이 죄다 안 보이게 문 위에 붙어있다. 겉보기엔 깔끔한데 문 닫으면 버튼을 누를 수가 없다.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세척이 되는 도중에 뒤늦게 발견한 컵 하나 같은 걸 넣어야 하는 상황이 꼭 발생하거든. 디오스 개발자는 그냥 상남자인지 일시정지 버튼 따위는 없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돌고 있는데 그냥 문 열어야 한다. 이때 고온의 물로 세척을 할 경우에 문 사이로 뜨거운 물이 얼굴에 튀어서 깜짝 놀란 적이 있다. 아이들이 열었을 때는 위험할 수 있을 것 같다. 시간 표시도 마찬가지로 위에 있어서 남은 시간이 얼마인지 보이지도 않는다. 보이지도 않을 거 왜 달아놓은 거지? 전기료와 소음은 장단점에서 제외했다. 주관적인 기준이 좀 다를 테니까. 나는 괜찮은 수준이었다. 그래서 뭐가 바뀌었어? 설거지 줄이려고 젓가락으로만 밥 먹던 내가 무려 숟가락도 사용하게 되었다. 설거지 줄이려고 하루 컵 하나로 버티던 내가 무려 컵을 여러 개 사용하게 되었다. 설거지 줄이려고 반찬통 그대로 밥 먹던 내가 무려 반찬 그릇을 다양하게 사용하게 되었다. 숟가락 떨어뜨렸을 때 3초 국룰로 다시 쓰던 내가 쿨하게 새 숟가락 쓴다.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 편하다. 그 시간에 더 생산적인 일을 할 수가 있다. 결론평! LG 형님들 각 잡고 개발했다는 게 느껴짐. 설거지보다 생산적인 일이 우리 삶엔 너무 많다. 삶의 질이 향상된다는 말을 실감하라.